So, t h e one here. r s o is O2O. 네, Let's have a look at what O2O is doing. Hello. 안녕하세요. Hello. 네. e 네. l 그 o 2 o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어, 설명이요. o 2 o 네. 여기 좀 켜봐. 네. 그래서 o 2 o h e 요 예, 예, o 2 o 맞습니다. o h 네. e l l 나오 e s o t h i s is m a c h i n e r e a d i n g c o m p r e h e n s i o n I can s e e but w e l l g e t an i n t r o d u c t i o n 네. 네, 저희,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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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 h e l 전문이 어, 삽니다. 어, 저희 그 오토 솔루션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AI AI 고객센터. 아, AI 고객센터. So right? Yes. 예, yeah, 예. Yeah. 이게 AI 고객센터. Okay. 그리고 이쪽에 이제 우리 추천 알고리즘으로 만든 쯔뷰 찜뷰. 쯔입니다 쯔뷰라는 저희 사이트입니다. 현재. Uh, 저희가 테스트 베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Uh, so, and the second one is a certain recommendation site. For, yeah. Yes. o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 그 o w you know, y o 이 know, you k 게 그런 yeah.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그 답변 데이터들 미리 고객의 VUC, 고객의 크레인 데이터들을 저희가 미리 학습하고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그 학습된 데이터들이 고객이 전화와서 예를 들어서 질문을 할 때, 이번 달 차용료금이 얼마예요? 그러면 자동으로 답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실제로 저희는 이제 SK 브로드밴드 여기 회 단위다 이렇게 제품을 공급을 했습니다. Okay. So for example, um, once the customer calls in, it will have all of the data that they produce d before. So all the kind of like history and customer records and is t SK Broadband so it's really fast, I guess. 예. Yes. Yeah. 이거는 저희가 이제 그 리뷰 mm. 식당 같은 데서 리뷰를 썼을 때그 리뷰가 과연 이게 진짜 리뷰냐? 이게 진짜 예맞 맛집 식당의 이 리뷰가 진짜 진정성 이있느냐 이런 것을 평가하기 위해서 저희가 다른 어떤 식당에 있는 데이터들을 저희가 학습해서 저희가 생각하는 그 알고리즘으로 그래서 이 식당의 음식이 진짜 맛집이다 아니다를 평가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리뷰를 모 웹사이트입니다. 이곳은 리뷰의 평점을 나는웹입니다 이곳은 리뷰의 평점을 웹사이트입니다. 이곳은 리뷰의 평점을 니다이점을는웹사입니다 이곳은 리 웹사이트입니다. 이곳은 리뷰는웹입니다이 웹사이트입니다. 이곳은 리뷰의 평점을 나는웹입니다 이곳은 리뷰의 평니다 이곳은 리뷰의 평점을 나타내는 웹사이트입니다. 이곳은 리뷰의 평점나이트입니다 이곳은 리뷰의 평점을 나타내는 웹사이트입다 이곳은 리뷰의 평점을 니다 이곳은 리뷰의 평점을 이런 메시지가 아니고 로봇이 자동으로 그냥 내 AI 고객 센터입니다. 간단한 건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전화할 때 리모컨이 동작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게 고객이 말을 하면 로봇이 자동으로 이렇게 리모컨 마이크를 눌렀을 때 어떻게 맞지가 않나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자동으로. Yeah, so this is being used right now, as yeah. we said, and makes it makes things quite easy because as soon as you call in, it will automatically say, you know, speak naturally, I'm the robot, and I'll reply and help give them the information they need. All right, thanks. Yeah. That's great to see. Thank you very much. Yeah, thank yeah. You.